힘들어서 이제 한 결정은 각자 방을 분리를 시켜주고 각자 공간을 만들어주면서 이제 좀 트러블이 생길 때 이제 저도 마찬가지 세 명 이제 여자가 세 명이니까 다들 예민해가지고. <laughs>
남자애들은 때리고 해서 여자들은 안 놀아 그냥 이러는데 남자애들 다음날 가자 뭐 이러잖아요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좀 심리가 달라서 저는 최민희 선생님 그 유튜브를 엄청 봐요. 그 주제 치면 다 나오거든요.
다 같이 모여서 아이들 육아에 대해서 이제 고충들을 얘기하고 토론하고 이제 서로 맞대어서 이런 시간을 가졌던 게 너무 좋았고요.
직접 양육 시점을 통해서 아이들에 대해서도 더 많이 생각하게 되고 어떻게 키워나갈 것인지에 대한 엄마들이랑 의견도 같이 나누고 그리고 선생님들이 현장에서 어떻게 일하시는지도 직접 볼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.
강사 선생님.
오셔서 육아를 어떻게 하면 더 아기한테 도움이 됩니다라고 해주신 게 조금 도움이 많이 됐어요.
서로 다른 기질을 어떻게 훈육하고 어떻게 이제 양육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배우면서 너무 좋은 시간이었고.
나이별로 어떻게 아이를 대해야 하는지 그런 거를 더 알게 돼서 좋았고.
특색 있는 재료로 평소에 하지 못했던 그런 제품을 만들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.
이제 더 좋은 기회가 있으면 참석하도록 하겠습니다.
좀 더 자녀 교육에 관심을 갖게 되었고 이런 교육이 많이 있음으로 해서 우리 엄마들도 관심을 가지고 자녀 교육에 힘씁시다.